광복 80주년 맞아서 뜻깊은 날들을 보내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전에 경축식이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작년에는 윤 전 대통령과 갈등 관계였던 광복회장 이종찬 광복회장이 참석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이재명 대통령 옆에 있었던 장면이 눈에 띄었고요. 그리고 뉴스의 중심에는 이재명 대통령의 경축사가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메시지, 일본에 대한 메시지 모두 다 담아져 있습니다. 먼저 북한에 대한 메시지 저희가 좀 살펴보면 적대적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 얘기 있었고요.
<laughs> 나는 오늘 그 이재명 대통령의 이 경축사를 솔직히 그 뉴스를 통해서 접했어요. 그리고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예.
이 무슨 이런 말씀을 했느냐. 가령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 비상계엄의 요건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해서 내란죄로 구속을 시켜놓았습니다. 그리고 파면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헌법 4조를 정면으로 위반한 거예요. 그리고 이 헌법 4조가 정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뭔가 하면 우리는 통일을 지향한다.
예.
그 통일이 무슨 통일이냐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아래 평화 통일을 수립하고 그 정책을 수립하고 추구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기억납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북한 체제가 지금 반생명적이고 반인권적이고 반민주적인 체제라는 것은 전 세계가 알고 있습니다. 그 유엔에서 그 북한 인권 선언을 하잖아요, 지금.
예.
그런데 북체제를 존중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첫째, 북체제를 존중한다.
예.
그 말은 뭔가 하면 반민주적이고 반세계적이고 반생명적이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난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북한 체제를 존중을 한다? 역대 대통령들이 아직까지 북한 체제를 존중한다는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어느 대통령도, 문재인도 노무현도 김대중도 어느 대통령도 북체제를 존중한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예.
다만 김대중 대통령은 북한 체제하고 우리하고 어떤 공존관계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낮은 단계, 북한의 그 통일 정책 있잖아요.
그렇죠.
이 낮은 단계 연방제, 그리고 우리의 남북 그 연합, 이것이 공통점이 있다.
서로의 공통점을 인정한다.
뭐 이 얘기를 해서 그때도 엄청난 논란을 불렀거든요.
예. 그랬죠.
그런데 지금 북체제를 존중한다 이래버린 거예요.
예.
거기에다가 아주 중요한 또 뒷말을 붙입니다. 흡수 통일을 추진하지 않겠다.
그렇죠.
언뜻 들으면 아, 우리는 전쟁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얘기로 들린다고 생각하는데 이거야말로 정면으로 헌법을 위반한 겁니다.
이게요?
헌법에는 자유민주주의 기본질서 아래 평화 통일, 이걸 딱 정해놓았잖아요.
왜냐하면 예. 예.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죠. 예.
북한이 반자유민주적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한 우리는 흡수 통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북한이 스스로 무너지든 뭐 어떻게 되든 간에 북한 체제로는 통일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
우리의 자유민주적 체제로 통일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
북한이 우리의 체제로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바꿔 말하면 우리 헌법이 그렇게 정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대통령이 흡수 통일을 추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적어도 깊은 고뇌 끝에 나온 말이어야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북체제를 존중하고 흡수 통일을 추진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 우리는 당신을 인정하고 당신을 존중하니까 지금부터 우리 전쟁하지 말고 모든 걸 다 우리가 이론합시다.
예.
뭐 이런 식의 제스처를 지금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상대가 옳다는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상대 북한이라는 실체를 인정한 거.
그런 거죠.
예.
실체를 단순히 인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체를 인정해야지 서로 대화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북체제를 존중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렇다고 북체제가 좋다 이렇게 칭찬한 건 아니잖아요.
존중한다는 말 무슨 말이에요? 물론이죠. 칭찬하는 건 아니겠죠.